안녕하십니까. ROAD FC 대표 김대환입니다. 근자감 파이터 박형근 선수의 지목을 받아서 제가 지금 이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가를 하게 됐고요. 루게릭 그 병을 앓고 계신 이 환우 여러분들을 위한 요양병원이 건립된다는 그런 좋은 뜻을 접했고, 모든 이 병을 앓고 계신 환우분들이 빨리 좀 쾌차하셔서 네, 다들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다음 상대는, 다음 주자는 소방관 파이터 신동국 선수, 그리고 야쿠자 파이터 김재훈 선수, 그리고 브라질에 있는 우리 가비 가르시아 선수를 지목하겠는데요. 가비 가르시아 선수에게도 메시지를 짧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Hey Gabi, this is ROAD FC CEO Kyler Kim. I'm doing this for the Lou Gehrig disease patients here in Korea, and please keep doing this following me, okay? Thank you. 감사합니다.